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 시간 올바른 자세를 배우셨는데요. 그 올바른 자세를 바탕으로 스트로크 하는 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 많이 되셨겠죠? 영상 화면으로 가보시죠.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던 자세를 잡으시고 스트로크 하는 자세는요, 허벅지와 손 그립의 위치가 주먹 한 개 정도 떨어져 있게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스트로크 하는데 불편함이 없으세요. 이렇게, 이렇게. 오늘은 이 스트로크를 바탕으로 one tip, two tip, three tip, 무회전 이렇게 공에 회전을 주면서 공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시타 영상 보시겠습니다. 더 무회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의 한 중심을 큐 끝으로 바라본 후에 저 반대쪽에 있는 포인트를 향해서 큐를 보내서 정지를 해주세요. 그러면 공이 와서 이렇게 딱 큐를 다시 때려주면 무회전이 정확히 구사되신 겁니다. 제가 이제 one tip으로 공을 쳐볼 건데요. 당점과 이 공의 이동 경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. 자, one tip은 어디 왔는지 보셨습니까? 자, 약 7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한 포인트를 못 가는 한 포인트를 10포인트로 나눴을 때 한 3 정도 아래 맞는 위치가 one tip이 되겠습니다. 자, two tip은 그럼 얼마일까요? 한 포인트를 하고 한 4포인트 정도 더 가는 14포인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당점은 2시.
이렇게 정확히 초크 위치로 two tip을 사용하시면 14포인트로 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3팁을 쳐보실 건데요. 아니, 쳐볼 건데요. 3팁은 21포인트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조금 21포인트를 못 가거든요. 대체적으로 약 20포인트 정도를 보낸다고 생각하시고 3시 방향에 팁을 주고 방향에 팁을 주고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요. 어떻게 잘 배워보셨나요? 오늘 한 내용이 잘 돼 있으셔야 모든 시스템에 적용을 해서 치실 수가 있게 됩니다. 당구는 시스템으로 많이 치잖아요. 물론 뭐 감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시스템을 적용할 때 자신의 one tip, two tip, three tip이 정확하게 잡혀 있어야 그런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고 그 시스템에 맞게 공을 득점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자세 스트로크 연습도 많이 많이 하시고요. 오늘 배운 것도 매우 중요한 연습이니까요. 꼭 잊지 마시고 당구장에 처음 딱 들어섰을 때 빈 쿠션으로, 그러니까 공을 치지 않고 계속 스트로크 연습을 조금 해서 팔을 좀 푸신 다음에 매일 이 팁을 연습하셔서 자기만의 팁도 알아보고 항상 같은 위치에 떨어뜨릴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. 다음 시간엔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